I only came over 'cause all my friends said I should get out more.
친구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구월 올영세일을 맞이해서 우리 친구들이 가장 많이 요청 주셨던 바로 그 주제, 바로 가성비 넘치는 만원대 이하 추천템 메이크업을 준비해 봤는데요. 화잘먹 스킨케어부터 뭐 베이스, 색조까지 카테고리별로 정말 알차게 백화점템 못지않은 템들로 꽉꽉 눌러 담아 준비해 봤으니까요. 지금 바로 후니언과 함께 떠나볼까요? 하나, 둘, 셋! 호! 그럼 지금부터 스킨케어부터 시작해 볼 건데요. 제가 첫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아이템은 바로 가성비 낭낭한 화잘먹 치트키템입니다. 앰플엔 세라마이드샷 앰플. 바로 이 아이는요, 사실 우리 친구들 너무나도 익숙하시죠? 정말 민망할 정도로 제가 꾸준하게 집요하게 추천드려왔던 바로 그 보습 앰플인데, 지금 속건조 심하다, 뭐 피부결 까칠하다 이런 분들 진짜 이거 왜 안 사? 할 정도로 무조건 득템해야 되는, 아니 무조건 갖고 있어야만 하는 그런 아이예요. 만약에 요번에 올리브영 요 기획 세트가 없었다면 제가 브랜드에 요건 무조건 마켓을 해야 된다, 눈을 미친 듯이 마켓하자고 <laughs> 두드렸을 만큼 후니언 찐템입니다. 속건조 잡아주는데 일 등이고요. 피부 진정도 시켜주면서 피부 장벽 강화까지 해주는 보습 앰플이에요. 특히나 저는 민감성 피부다 보니까 이런 보습 앰플을 잘못 사용하면 제형이 너무 무거워가지고 피부 고민이 올라오는 경우도 정말 많거든요. 근데 얘는 마일드한 제형의 피부를 싹 감싸면서 진짜 부담 없이 보습막으로 코팅을 해주는 것 같은 즉각적인 만족감이 느껴져요. 그리고 지금 제가 쓴 양만 보더라도 어떠한 말 덧붙이지 않아도 얼마나 찐템인지 보이시죠? 올해 수많은 스킨케어템들 테스트하고 또 쓰고 했는데도 진짜 이만큼 비웠다? 말 다 한 거죠. 그래서 직접 이제 얼굴에 바르면서 설명해 드릴 건데 이렇게 와우, 정말 제형이 부드럽게 발리거든요. 보이세요? 무겁지 않은데 또 그렇다고 마냥 수분 앰플처럼 가볍지 않은 요 느낌. 진짜 피부가 답답하지 않게 보습 충전을 쫙 해주는 느낌이에요. 요거는 우리 친구들이 꼭 느껴보셔야 합니다. 제가 이렇게 꾸준하게 추천을 한다, 무조건 사보셔야 되는 그런 느낌인 거지. 영상 시작부터 텐션이 진짜 쫙 오르면은 뭔가 어색해 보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지금 꾹꾹 누르라고 하는데 여러분 아니야 친구들, 요거는 요렇게 지금 안 바른 쪽이랑 바른 쪽 비교하면 확실히 풍성한 요 수분감, 보습감이 느껴지죠. 그리고 저는 이름이 또 보습 앰플이다 보니까 특히 겨울철에만 좋을 줄 알았거든요. 뭔가 그때만 사용해야지 효과를 백 퍼센트 볼 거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절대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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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친구들. 얘는 사계절 내내 추천드립니다. 제가 올 여름에 특히나 굉장히 더웠잖아요. 그래서 저는 피부 열감 올라갔고 막 건조함도 심해지고 피부 고민도 올라오고 막 난리도 아니었거든요. 근데 얘 사용해주니까 정말 빠르게 싹 진정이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 지금 피부가 너무 예민하다, 건조하다, 다른 스킨케어템 필요 없이 요거 딱 하나만 바로 사용해보시는 거 진짜 강력 추천드립니다. 제가 사계절 내내 써보고 나서야 이제 아 얘는 사계절 찐템이구나를 당당하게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메이크업 전에 이런 고보습 앰플 사용하는 게 조금 부담스럽게 다가올 수 있잖아요. 근데 <laughs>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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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혀 아니에요 친구들. 완전 얘가 쫀쫀하게 매대 역할까지 해주거든요. 정말 이게 쫙쫙 쫀쫀하게 촉촉 쫀쫀하게 잡아주는 느낌이 있어서 우리 속건조 생기면 피부 무너지고 갈라지고 난리도 아니잖아요? 얘로 이렇게 보습감 있게 쫙 해주면은 하루 종일 그런 걱정 없이 화잘먹, 지속력 다 가능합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겉도는 거 없이 이렇게 흡수력도 좋아서 진짜 편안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음! 아니 근데 이거 광 미쳤죠? 요 깐달걀 같은 요 느낌 미쳤죠? 속광 차르르 올라오면서 이런 윤기 잘잘 뭔지 아시죠? 그래서 총정리해드리자면 요 풀세라 앰플은요, 단순히 지금처럼 광만 차르르 나는 거 요것만 또 기억하실까봐 그런 거 아니고요. 보습 충전은 물론 피부 장벽 강화 그리고 진정 효과까지 엄청난 건 당연하고요. 무려 세 가지 종류의 세라마이드 성분이 풀로 가득 차 있어서 피부 컨디션을 최상으로 끌어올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제 피부 장벽 강화와 개선 그리고 진정 효과에 대한 임상도 완료한 제품이라서 더욱 믿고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또 저와 같이 피부 예민한 친구들 민감성 피부 사용 적합 테스트까지 완료한 굉장히 순한 가성비 낭낭한 앰플이라고 하니까요. 괜히 비싼 백화점 앰플 사지 마시고 구월 올영 세일 단 일주일 동안만 여행할 때 사용하기 좋은 십 밀리리터 미니 앰플과 함께 백 밀리리터 대용량 앰플을 할인가 일만 원대 중반에 온 오프라인으로 모두 만나볼 수 있다고 하니까 정말 늦지 않게 빠르게 달려가셔서 득템해보시는 거 강력 추천드립니다. 그럼 저는 이제 크림 바르고 선크림 바르고 이 앰플 사용하면 얼마나 화장이 짝짝 잘 먹는지도 바로 보여드릴게요. 홀리카 크림. 맞아요. 얘는 올리브영에 없어요. <laughs> 아니 제가 정말 찐으로 좋아하고 애정하는 템을 갖고 와야 되잖아요. 근데 일만 원대 중반 크림을 아무리 봐도 아 뭔가 HOONION 템으로 가성비 템으로 소개할 만한 게 마음에 훅 들어오는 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가져왔어요. 요거는 올리브영 입점 기원. 근데 꿀템을 겸비한 얘입니다. 얘는 올리브영에서 지금 이만 원대에 판매 중인 스킨케어 브러쉬인데 올영 세일에 할인을 하지 않을까요? 이렇게 스킨케어를 더욱더 짝짝 잘 먹게 해줄 수가 있는 그런 브러쉬거든요. 그래서 확실히 손으로 바를 때랑 이렇게 브러쉬를 통해서 바를 때 올라가는 느낌도 다르고 저처럼 열감 많은 분들은 피부 열감 없이 시원하게 마무리할 수가 있어서 너무나도 좋더라고요. 얘는 꼭 할인이 적용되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제가 브랜드랑 소통하는 게 아니니까 할인이 될지 안 될지 모르는데 안 하면 진짜 피카소 바보. 어 근데 그거 궁금한 분들도 있겠다. 요거 앰플엔 이제 앰플 사용할 때 이 브러쉬랑 왜 사용 안 했냐. 흡수가 너무 워낙 잘 되고 그 아, 마일드한 느낌을 느껴보셔야 돼서 손으로 그냥 빠르게 발라도 충분합니다. 근데 메이크업 하기 전에 이런 크림 단계는 이렇게 펼쳐주는 게 확실히 도움이 되더라고요. 선크림은 요 아이, 바로 라운드랩 자작나무 수분 선크림 갖고 왔어요. 얘는 퍼프 이용해서 바를게요. 그냥 이렇게. 그리고 선크림도 워낙에 만원대 제품들 많잖아요. 그래서 어떤 거를 보여드릴까 고민을 많이 했는데 그래도 피부 타입 상관없이 휘뚜루마뚜루 쓸 수 있는 거는 진짜 얘가 최고인 것 같아서 요 아이를 가지고 왔습니다. 얘도 할인할 때 친구들 꼭 쟁여보세요. 그럼 이제 베이스를 사용할 건데요. 제가 오늘 준비한 쿠션은 비레디 블루 쿠션 공일 스톤입니다. 생각보다 만원대 쿠션들이 꽤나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아이들은 또 모아가지고 리뷰 영상도 준비해 볼 건데요. 좋으시죠? <laughs> 요 아이를 선택한 이유는 사실 그 롬앤 누제르 쿠션도 있었거든요. 근데 그거는 제가 영상에서 너무 많이 보여드려가지고 오늘은 조금 약간 세미매트한 느낌도 괜찮겠다 싶어서 비레디를 가지고 왔어요. 사실 이 제품은 제가 광고 거절템으로도 소개했던 그런 템인데 이 가격대에 이 쿠션을 구매한다? 솔직히 가성비템입니다. 지금 할인가 기준으로 만 구천구백 원에 판매를 하고 있는데 진짜 얘는요, 뭔가 저랑 피부 타입이 찰떡이 아니라서 그렇지 만족하시는 분들은 진짜 이거는 휘뚜루마뚜루 편하게 그리고 좀 마무리 산뜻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쿠션이에요. 그리고 저는 일 호 컬러를 또 구매를 했거든요. 평소에 이 호 컬러를 사용해주기도 했었는데 비레디 쿠션은 일 호를 사용해도 찰떡입니다. 제가 피부가 좀 많이 환해진 것 같아요. 특히 그 클리오 쿠션, 저는 진저 컬러를 원래 사용을 했었는데 이제는 진저 컬러가 엄청 어둡게 올라오더라고요, 얼굴에서. 이니스프리의 힘이다. 올 상반기에 비타 세럼을 좀 열심히 발랐더니 어머머머머머머, 자연광 지금 싹 사라졌어. 자연광이 떠났는데도 이런 느낌으로 지금 올라갔습니다. 그쵸? 괜찮죠? 완전 초확대해가지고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대신에 이 쿠션은 빨리 매트해지는 아이거든요. 그러니까 뭔가 수분감이 싹 날아가면서 싹 매트해지는 그런 느낌은 아닌데 제형이 빠르게 픽스가 되는 느낌이 있어요. 고정이 딱 돼버리는. 근데 오늘 앰플엔 또 <laughs> 어머나 어떡해? 보습 앰플로 쫙 채워놔서 그런지 평소에 제가 사용했던 그 사용감보다는 그래도 촉촉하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나 평소에 이 쿠션 테스트할 때 이것보다는 더 건조하게 느꼈었거든요. 근데 앰플엔이 진짜 이런 게 있다니까요, 친구들. 어떤 쿠션도 화잘먹으로 만들어주는 그런 치트키템이에요, 진짜. 그래서 저처럼 이 앰플을 사용하지 않고 사용을 하신다면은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것보다는 조금 더 매트하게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수부지 지성분들은 이것보다는 조금 더 건조하게 느끼실 수가 있는 쿠션이기는 해요. 지금도 이 픽스되는 느낌이 얼굴에 딱 느껴지는데 매트합니다. 가볍게 피부톤만 균일하게만 깔아줄게요. 특히 여기 부분을 너무 많이 깔면 시간 지났을 때 건조해지면 이제 갈라지니까 안 예쁘더라고요. 양을 올린다라기보다는 그냥 색을 조금 균일하게 만들어준다 느낌으로. 가까이서 보여드리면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이제 컨실러를 사용해 줄 건데요. 패키지 너무 예쁘죠? 이거 디어에이 컨실러거든요. 짜란! 이렇게 세 가지로 되어 있는 거라서 원하시는 컬러 선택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디어에이가 또 그린을 잘해요. 섞어가지고 붉은기라 조금 커버를 해주도록 할게요. 근데 지금 베이스를 한 상태니까 여기 있는 옆에 있는 이 컨실러랑 섞어가지고 색상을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요거는 어뮤즈 그 데이지 스펀지거든요. 근데 얘가 진짜 좋아요. 그래서 지금 가까이 또 보여드리면 커버 한쪽이랑 안 한쪽 차이 느껴지시죠? 그래서 컬러 corrector 하는 게 조금 어렵다 하시면은 컬러를 섞어가지고 쿠션을 얇게 한 겹 깐 다음에 올려주시는 것도 꿀팁입니다. 이때 포인트는 완벽 커버를 하려고 그러면 안 돼요. 두껍게 올리면 무너질 수밖에 없어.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아이 컬러 또 갖고 와서 옆에 있는 이걸 조금 섞어서 다크서클도 조금만 가려줄게요. 컬러 correcting이랑 한 번 더 해주는 게 확실히 차이가 있더라고요. 완성도가 조금 달라지는 느낌이라서 나는 조금 더 섬세한 메이크업 하고 싶다 하는 친구들은 이렇게 해보셔도 좋아요. 중요한 날에 훨씬 다르니까. 그리고 콧대 끝에도 한번 이렇게 해주면 블랙헤드도 조금 덜 보이는 <laughs> 그런 느낌이 있어요. 제가 최근에 블랙헤드 이제 신상 제품 테스트를 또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오기 전에 또 너무 마음에 드는데 완성 샘플이 이제 나오기 전에 또 모아두고 있어가지고 이렇게 가려야 돼. 꼼꼼하게 <laughs> 가렸습니다. 브로우는 에스쁘아. 요거를 이길 건 없는 것 같아요, 친구들. 제가 최근에 또 수많은 브로우 신상템들 다 써봤거든요. 아, 근데 얘보다 좋은 거 못 찾겠어. 이러다가 이제 브로우는 싹 다 통편집을 해야 되는 <laughs> 뭔가 맨날 반복되니까 그런 상황이 올 것 같기도 한데 얘는 만 칠천 원이라서 막 엄청 가성비 느낌은 아니잖아요. 가성비 느낌은. 근데 돈값 하는 템이기는 합니다. 그 다음에 브로우 마스카라. 이렇게 두 개는 컬러가 진짜 찰떡이라 구매하실 거면 함께 구매해보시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이제 가볍게 쉐딩을 해볼 건데 제가 쉐딩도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근데 쿨 톤 분들은 페리페라 V 쉐딩 그레이시쿨 추천드리고요. 웜 톤 분들은 요거 데이지크 V컷 블렌딩 쉐딩 이렇게 두 가지를 추천을 드립니다. 뭔가 제가 원하는 그 색감을 잘 구현해낸 것 같은 느낌이에요. 저는 오늘 쿨 톤 메이크업을 할 거라서 페리페라를 쓰도록 할게요. 콧대 가볍게 둥글게 먼저 그냥 영역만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밝은 컬러 갖고 와서 한번 또 한 번 더. 진짜 올리브영에서 가성비 팔레트 하면은 바로 삐아의 Ready to Wear 아이 팔레트입니다. 오늘 메이크업을 얘네로 하지는 않을 거예요. 보이시죠? 워낙에 제 퍼스널 컬러랑은 뭔가 찰떡인 느낌은 절대 아닙니다. 근데 분위기 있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그리고 살짝 차분한 느낌 좋아하시는 분들은 삐아 구매해보셔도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얘네 가격이 너무 저렴해서 이 금액에 말도 안 되는 퀄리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만큼 최고고 저는 개인적으로 봄웜 여쿨 컬러도 빨리 출시를 해주셨으면 좋겠다. 얘는 봄웜이 사용하면 예쁠 것 같은데 여튼 여쿨 컬러가 없어요. 쿨한 컬러 빨리 ongoing 해주시면 HOONION pick 선정이 될 것 같습니다. 뭔지 아시죠? <laughs> 제가 좋아하는 팔레트 진짜 많은데 다 삼만 원 이상이더라고요. 너무 비싸더라고요. 이만 원만 이래. 그래서 오늘 제가 가져온 가성비 팔레트는 요 아이입니다. 바로 요번 컬러그램 신상의 핑크 더하기 라벤더는 사랑인데요. 솔직히 제가 정말 백 퍼센트 만점이에요 하는 템은 아니지만 지금 할인가 만 칠천 원이거든요. 오늘 기준자로. 그거 치고는 괜찮은 것 같아서 가져와 봤어요. 근데 제가 사 호 컬러도 구매를 했는데 얘는 봄브 더하기 여쿨은 사랑이거든요. 무려 글리터가 아홉 개나 있어서 활용도 면에서 굉장히 아쉽게 느껴졌던 아이지만 글리터 덕후분들 그리고 뭔가 맑은 느낌 선호하시는 분들은 나쁘지는 나쁠 것 같아요. <laughs> 저는 개인적으로 요거는 비추. 그러니까 이렇게 기본 팔레트가 있는데 나는 좀 더 화려함 있는 글리터 팔레트를 원한다는 분들께는 추천을 드려봅니다. 근데 이렇게 많은 글리터가 필요할까? 할 수도 있으니까요. 그럼 네 번째 컬러 갖고 와서 눈두덩이에 깔아줄게요. 근데 오늘 비레디 쿠션을 사용했는데 이게 일 호 컬러가 화사하지 않다 보니까 뭔가 쿨한 느낌이 잘 날 것 같진 않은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조금 이따 베이스가 한번 수정을 해야 되나?
그런 생각도 하고 있긴 합니다. 그리고 언더도 해줍니다. 그 다음 구 번 컬러 갖고 와서 여기 안쪽에 포인트 컬러를 넣어주도록 할게요. 근데 이 브러쉬에 지금 물이 살짝 묻어가지고 발색이 이렇게 진하게 들어갔어. 오히려 좋아. 한 다음에 오 번 컬러 갖고 와서 위에 한번 흩뜨려줄게요. 오 번 컬러 올리니까 확실히 뽀용한 느낌이 싹 올라갔다. 이 팔레트는 라벤더 덕후분들이 진짜 좋아할 것 같고 모브 더하기 사랑 그것도 있었잖아요. 개인적으로 저는 그 컬러도 너무 좋아했어서 그거 구매해보셔도 만족하실 것 같아요. 근데 이 호스는 취향이 조금 탈 것 같기는 해요. 완전 라벤더가 진짜 찐으로 잘 어울리는 분들이 소화할 수 있는 그런 컬러감이어서 저는 오늘 이 호스 이 팔레트를 추천드려요 보다는 이 라인을 한번 구경해보세요. 이렇게 생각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팔레트는 글리터가 다 했어요. 이 번 컬러 갖고 올게요. 글리터가 살리는 그런 팔레트이기 때문에. 근데 제가 그냥 가성비템으로 짜르르 고른 거라서 이 베이스, 오늘 사용한 이 비레디랑 컬러그램의 조합이 너무 나빠요. <laughs> 비레디는 조금 웜한 느낌 메이크업 할 때 더욱더 빛을 발할 것 같고 이 라벤더는 쿨해요. 그냥 막 그런 거 있잖아. 봄에 걸친 뭐 이런 느낌이 아니라 진짜 싹 쿨. 근데 이 금액대에 이 팔레트 글리터가 밀착력이 굉장히 좋은 편이라서 어렵지 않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 저처럼 글리터 사용할 때 핑크빛 있는 걸 선택을 해주시면은 그 라벤더의 느낌을 살짝은 누를 수는 있어요. 그치만 크게 누르기에는 어렵다. 그 다음 일곱 번째 펄 갖고 와서 가볍게 여기 강조하고 싶은 가운데만 톡톡 얹어줄게요. 그리고 열 번째 컬러로 한번 음영을 또 잡아줍니다. 아홉 번째 컬러는 뭔가 포인트를 넣는 느낌이었으면 이 열 번째는 음영을 넣는 느낌으로. 제가 애교살 그리고 나서 항상 그 여기 영역을 한번 끊어주는데 베이스 컬러가 올라가지 않은 상태에서 끊어주니까 살짝 어색하더라고요. 그래서 밑에도 이렇게 음영을 확실하게 채워주는 게 더 자연스럽게 연결을 시킬 수 있는 방법인 것 같아요. 그 다음 추천템은 피의 애교살 요거 라이너인데 개인적으로 저는 웜 톤만 추천을 하는데 오늘은 쿨 톤을 보여드려야 되네요. <laughs> 요 라벤더 팔레트 때문에 <laughs> 이렇게 돼버렸어요. 그치만 요것도 활용하면 너무 예쁘다. 여기 있는 라이너 갖고 와서 가볍게 그어주시면 돼요. 굉장히 뻑뻑하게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지속력이 기깔납니다. 그리고 중간에 삑살나면 어려운데 얘는 뚝뚝 끊기면서 올라가다 보니까 삑살나는 것도 어렵지 않아서 좋더라고요. 이렇게 올라가거든요. 근데 나는 이렇게 발리는 게 조금 부담스럽다, 어렵다 하는 친구들, 미친 가성비템 토니모리 컨실 베이지. 얘는 립 라이너로 제가 추천드렸었는데 얘 애교살로 그렸을 때도 진짜 예뻐요. 어쩌면 그냥 이렇게 바탕만 까는 분들도 있을 거잖아요. 그럼 저는 얘를 구매하는 걸 추천을 드려요. 얘도 밀착력이 겁나 좋아가지고 나는 굳이 뒤에 글리터가 필요가 없어 하는 분들, 나는 웜 톤이 아니야 하는 분들은 쿨 톤 구매하지 마시고 요거 구매해보시면 진짜 추천. 이렇게 비교해드리려고 가져와 봤습니다. 근데 웜 톤이면은 피 구매하셔도 만족하실 거예요. 글리터 이뻐서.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뭔가 여기는 선으로 딱 이렇게 지어지는 느낌이면 여기는 이렇게 도톰하게 차오르는 느낌입니다. 여기 반대쪽도 마무리를 해줄게요. 좀 더 도톰하게. 피는 도톰하게 연출하는 거는 조금 어려워서 그 다음에 그래도 보여드려야 되니까 이거 피 글리터 조금 사용해볼까요? 여기 앞쪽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느낌으로 한번 연결을 해줘봤어요. 조금만 팁 브러쉬를 진짜 작게 해줬으면은 아, 만족했을 텐데. 그리고 뭔가 여쿨라보다는 이거는 겨쿨분들이 포인트로 사용하기에 더 알맞은 이렇게 화려한 느낌으로 해줘봤습니다. 음. 그 다음 열한 번째 컬러 갖고 와서 영역 끊어줄게요. 선명하게 하고 싶은 부분은 열두 번째 컬러도 이렇게 끊어주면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여기를 좀 더 맑은 느낌이면 선명한 느낌으로 딱 끊어져요. 그 다음 마스카라는 제가 요즘 매일같이 보여드렸던 에뛰드 마스카라인데 그레이 브라운 컬러입니다. 이 컬러가 찐이에요. 쿨 톤 분들, 여쿨 분들은 이 컬러로 갈아타시면 됩니다. 선명함은 살리면서 또 자연스럽게 스며드는 느낌으로 쿨 톤 느낌을 연출할 수가 있는 내추럴하게. 근데 확실히 속눈썹 한 거랑 안 한 거랑 차이가 크죠. 팔레트 일 번 컬러 갖고 와서 애교살 살짝 연출해줬거든요. 뭔가 부족함을 느꼈는지 해주고 싶더라고요. 근데 겁나 이뻐요. 컬러그램이 요 글리터 맛집인 것 같아 진짜. 밀착력도 좋으면서 화려하게 짝짝 올라가가지고 가성비 대박. 피 사용했던 부분도 조금 눌러가면서 존재감 있게 애교살도 연출을 해줬습니다. 그럼 그림자 전체적으로 하기보다는 가운데에서 살짝 퍼지는 느낌으로, 대신에 끝에는 조금 올릴게요. 하고 한번 정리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립을 해줄 건데 이 립 펜슬 같은 경우도 비교해달라는 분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근데 HOONION 픽 먼저 오늘은 추천을 드리면 어뮤즈하고 롬앤 이렇게 추천을 드려요. 최근에 제가 어뮤즈는 많이 보여드렸으니까 오늘은 다시 롬앤 더비핑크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밀착력에 있어서는 진짜 롬앤이 일 등이고 어뮤즈 같은 경우는 좀 더 활용도 있게 다양한 상황에서 사용할 수 있다는 차이가 있는 것 같기는 해요. 근데 이렇게 입술 커버하는 데 있어서는 롬앤이 최고라는 거. 그리고 오늘의 템 요겁니다. 얼마 전에 제가 영상에서도 소개해드렸잖아요. 근데 많은 분들이 진짜 예쁘다는 댓글, 쿨 톤 저격당했다는 댓글 많이 남겨주셨더라고요. 얘는 안쪽을 이렇게 사용해줘야 돼요. 토니모리 진짜 이 컬러 너무 예쁘지 않아요? 푸시아? 완전 쿨 쿨하게 이렇게 나왔고 시간이 지나면서 핑크빛도 은은하게 올라오거든요. 말려. 그 다음에 영역을 너무 많이 퍼뜨리지 않고 자연스럽게 그라데이션 시켜주세요. 제가 추천템에서도 이거 사용하는 방법 상세하게 설명을 드렸는데 이렇게 안쪽에 포인트 컬러를 깔아놔주면 아 진짜 무슨 일이야. 지속력 진짜 짱짱하게 유지하면서 이 쿨한 느낌을 오랫동안 볼 수가 있어요. 아 너무 예쁘죠? 이런 팝한 컬러들 썩 좋아하진 않는데 얘는 밀착력이 좋고 지속력이 썩 좋다 보니까 안쪽에다 포인트 컬러로 사용할 때 얘만한 템이 없는 것 같아요. 요거 추천하고 갈게요. 얘도 제가 팩폭 리뷰에서 보여드렸는데 얘 컬러그램 탕후루 틴트거든요. 근데 쿨 톤보다는 솔직히 웜 톤 컬러를 추천을 드립니다. 쿨 톤 같은 경우는 이렇게 포인트로 사용하는 게 너무 좋은데 제가 가성비로는 토니모리를 또 픽을 했기 때문에 웜 톤 컬러 얘는 또 그라데이션으로 연출해줘도 정말로 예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또 추천드립니다. 가성비가 너무 넘쳐가지고 같이 보여드리면서 오늘은 신상 컬러 얘를 또 써보도록 할게요. 얘는 Alternative Stereo Lip Potion Aqua Glow 틴트인데 신컬러거든요. 진짜 요거는 HOONION 컬러다. 어머머머머 이렇게 라이트한 톤으로 이렇게 핑크빛 보이세요? 그러니까 뭔가 토니모리 같은 경우에는 쫙 밀착되는 느낌으로 살짝은 지속력 위주로 만들어졌다면 얘는 이 촉촉한 제형이 주름 사이에 쏙쏙쏙쏙 들어가는 느낌이야. 그래서 입술이 엄청 매끈해진다고 해야 되나? 지금 토니모리를 발라놨기 때문에 위쪽은 조금 더 연한 느낌으로 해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라이트하게 좀 더 발라줬습니다. 예쁘죠? 갑자기 인간 쿨 톤 되지 않았어요, 저 지금? 음! 피부톤까지 화사해지. 음! 그 다음에 제가 정말 사랑하는 토니모리. <laughs> 나 근데 이거 너무 좋아하죠? 얘가 오버립 치트키입니다. 제가 수많은 음영을 사용해봤지만 얘가 진짜 찐이에요. 이렇게 부드러우면서 밀착이 잘 되면서 할 수가 없어. 이거야 친구들. 요거야 요거야. 방금 서준 엄마 왔다 갔어요. 요거야. <laughs> 그 다음에 위쪽도 대박이죠. 이렇게. 그 다음에 <laughs> 안 끝났어요 친구들. 아까 사용했던 요 토니모리 틴트 양을 다 던 다음에 찐 입술처럼 보여야 되잖아요. V자로. 그러면 음영감이 생기면서 나의 입술산이 여기 위쪽인 것처럼 만들 수가 있어요. 완전 입술! 야! <laughs> 너무 예쁘죠? 저처럼 입술 쪼매난 분들 오버립 잘못 표현하면 굉장히 어색하고 그냥 마냥 립스틱 틴트 두껍게 발랐네 하는 경우도 많잖아요. 근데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이 루틴이랑 이 꿀조합으로 사용하시면 아, 입술 진짜 도톰하구나 원래부터 그런 느낌으로 완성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음. 그리고 이 상태에서 나는 좀 더 입술이 찐으로 도톰했으면 좋겠다는 분들은 사실 오프닝부터 제가 바를까 말까 고민을 했는데 이 바닐라 코립 있죠? 이거 립 플럼퍼를 가볍게 이렇게 올려주시면 찐으로 입술 부풀어 오르면서 예쁘게 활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쇼츠로도 올렸는데 엄살이라고 하는 분들 있더라고요. 진짜 발라봐. <laughs> 이렇게 립 메이크업 완성을 해줬습니다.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치크를 해줄 건데 치크 팔레트는 이렇게 갖고 왔거든요. 일단 데이지크의 치크 팔레트는 모두 다 만원대이기 때문에 꼭 득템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너무나도 퀄리티가 좋고 전체적으로 이런 입자가 진짜 고와요. 그래서 피부에 이렇게 올렸을 때 뭔가 텁텁한 느낌 들지 않고 모공을 약간 블러링 해주는 느낌으로 피부결을 좀 더 매끈하게 만들어주는 효과도 있기 때문에 가져와 봤고요. 브이디엘 요거는 딱 컬러가 하나인데 솔직히 가성비템 느낌은 아닐 수가 있잖아요. 그럼에도 입자가 진짜 백화점템 그 자체입니다. 그래서 컬러감 마음에 드는 거 하나 딱 고르시고 그거를 데일리로 맨날 쓰시면은 얘도 만족스럽게 사용을 하실 것 같아서 준비를 해봤어요. 발색도 잘 되죠? 이런 느낌으로. 페이보릿 라벤더거든요. 솔직히 저랑 찰떡인 컬러는 아니에요. 뭔가 그 공홈에서 봤을 때, 상세샷 봤을 때 저는 여쿨 컬러라고 생각을 했는데 막상 받아보니 여쿨라가 아닌 여쿨 뮤트였다. 근데 또 화면에서는 여쿨라처럼 보이기도 하네요. 근데 실제로는 조금 멍든 것 같은 느낌이 있어서 여쿨 뮤트분들은 요거 구매해보셔도 만족하실 것 같아요. 조금 맑은 느낌으로 여쿨 뮤트분들이 쓰면 그렇게 연출할 수가 있는 제품이기는 합니다. 그럼 저는 이렇게 사용했으니까 그 위에 쿠션으로 한 번만 정리해주도록 할게요. 비레디가 짝짝짝짝 붙는 질감이다 보니까 이렇게 블러셔를 한 상태에서 정리해줄 때도 거슬리지 않고 잘 뭔가 껌처럼 엉겨붙어 주네요. 그냥 그렇게 생각하면 되겠다. 이 비레디 쿠션 있죠, 친구들? 투쿨포스쿨이 약간 수부지 맞춤으로 턱턱 올라가는 그런 쿠션이라면 얘는 진짜 찐 수부지, 수분 부족형인데 완전 나 진짜 찐 수분 부족형인 분들이 사용하기에, 여름철에 사용하기에 찰떡인 제품입니다. 그러니까 투쿨은 약간 건성에 가까운, 요거는 지성에 가까운 분들. 그럼 이렇게 메이크업을 완성을 했고요. 이제 스타일링까지 완벽하게 세팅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포인트가 딱딱 들어가 있기는 한데 이런 맑은 베이스가 눈에 확 들어오지 않나요? 확실히 베이스가 깨끗해야지, 이런 속광이 은은하게 비쳐 올라와야지 이렇게 색조가 올라갔을 때도 맑은 느낌으로 잘 어우러지면서 이런 쿨한 느낌이 더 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도 제가 오늘 알려드린 화잘먹 치트키를 활용해서 이렇게 맑은 베이스 완성해 보시고요. 글리터를 활용해서 이렇게 블링 블링하게 연출을 해주고 이렇게 채도 있는 느낌은 입술만 딱 연출을 해주시면은 요 투명한 느낌을 살릴 수가 있으니까요. 제가 오늘 알려드린 루틴으로 함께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의 이런 깐달걀 베이스를 연출하고 싶은 분들은 처음으로 소개해드렸던 이 풀세라 앰플 득템하셔서 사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작이 반이란 말이 있잖아요. 첫 스타트로 속보습 짱짱하게 채워주고 진정시켜주면서 피부 장벽 강화까지 시켜주고 화잘먹으로 이렇게 시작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구월 올영세일 기간 동안 기획 세트 더욱더 특별한 할인가에 만나볼 수 있다고 하니까요. 늦지 않게 꼭 득템해보시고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일만 원대 가성비템들 정말 백화점템 못지않게 제품력 좋은 아이들로 담아왔으니까 관심 있는 템들도 함께 장바구니에 넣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또 보고 싶은 영상 주제가 있다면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시고요. 오늘 하루도 HOONION과 함께 웃음 가득한 하루 되시면서 저는 물러가 보도록 할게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